안녕하세요, 고양이 집사님들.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털뭉치 친구들이 갑자기 여러분의 몸 위로 폴짝 뛰어오를 때 혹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그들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는 사실 숨겨진 의미가 가득합니다. 오늘 우리는 고양이들이 왜 우리 몸 위로 올라오는지, 그들의 행동 뒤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이유들을 깊이 파헤쳐 볼 거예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고양이의 행동을 훨씬 더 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삶은 언제나 놀라움의 연속이죠. 그들은 때로는 알 수 없는 행동으로 우리를 웃게 하고 때로는 궁금증에 빠지게 합니다. 특히 고양이가 집사의 몸 위로 올라오는 행동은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고양이의 이러한 행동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고, 더 나아가 고양이가 몸의 어느 부위에 눕느냐에 따라 그들의 감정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 비밀스러운 신호들을 함께 풀어볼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부. 고양이들이 집사의 몸 위로 올라오는 이유들. 애정을 표현하기 위해 고양이가 여러분의 몸 위로 올라오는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애정 표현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가족으로 여기고 깊은 유대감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몸을 비비거나 골골송을 부르는 것은 여러분에게 편안함과 사랑을 느끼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는 고양이가 여러분을 신뢰하고 있다는 따뜻한 표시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고양이가 어미에게서 느꼈던 안정감을 여러분에게서도 느끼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의 청아 심장 박동은 고양이에게 큰 위안을 줍니다. 그러니 고양이가 여러분 위로 올라올 때 그것은 그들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는 아름다운 방식임을 기억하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로도 고양이의 깊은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고양이는 본래 따뜻한 곳을 좋아하는 동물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고양이에게 완벽한 온기를 제공하는 아늑한 난로와 같습니다. 특히 추운 날씨나 잠을 잘 때 고양이는 여러분의 천을 이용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려 합니다. 이는 그들이 본능적으로 편안함과 안전을 추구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의 몸 위에서 잠을 자는 것은 고양이에게 최고의 안식처가 됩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온기를 통해 에너지를 보존하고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여러분 위에서 웅크리고 있다면 그것은 그들이 여러분의 온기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은 고양이에게 움직이는 온열 매트가 되어주는 셈이죠. 무언가를 요구하기 위해 때로는 고양이가 여러분의 몸 위로 올라와 특정 요구사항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배가 고프거나 놀아달라고 하거나 쓰다듬어 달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시선을 끌고 자신들의 필요를 알리기 위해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는 고양이의 영리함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고양이는 여러분의 반응을 통해 학습합니다. 만약 그들이 몸 위로 올라왔을 때 원하는 것을 얻었다면 다음에도 같은 방식으로 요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 고양이가 여러분 위로 올라와 야옹거리거나 발로 툭툭 건드린다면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는 고양이와의 소통을 위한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고양이에게 여러분의 몸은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장소 중 하나입니다. 부드러운 옷감과 익숙한 냄새, 그리고 규칙적인 심장 박동은 고양이에게 깊은 안정감을 줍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가장 편안함을 느끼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양이가 여러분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의 몸 위에서 잠을 자거나 그루밍을 하는 것은 고양이가 완전히 긴장을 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다고 느끼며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여러분 위에서 편안하게 잠들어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그들에게 얼마나 큰 안식처가 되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위를 점하기 위해 드물지만 어떤 고양이들은 자신의 우위를 보여주기 위해 집사의 몸 위로 올라오기도 합니다. 이는 고양이가 자신을 무리의 리더라고 생각하거나 특정 공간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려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여러분의 머리나 어깨 위에 앉는 경우에 이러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고양이의 성격과 환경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만약 고양이가 다른 고양이들이나 사람들에게도 비슷한 방식으로 행동한다면 이는 그들의 지배적인 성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는 애정 표현의 일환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자신을 소유물로 표시하기 위해 고양이는 냄새를 통해 자신의 영역을 표시하는 동물입니다. 여러분의 몸 위로 올라와 몸을 비비거나 발로 꾹꾹이를 하는 것은 자신의 냄새를 여러분에게 묻혀 내 것이라고 표시하는 행위입니다. 이는 고양이가 여러분을 자신의 소중한 소유물로 여기고 있다는 귀여운 신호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고양이가 여러분을 자신의 영역의 일부로 간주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통해 안정감을 느끼고 다른 고양이들에게 여러분이 이미 점유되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고양이가 여러분에게 냄새를 묻힐 때 그것은 그들이 여러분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집사를 침대로 여기기 때문에 고양이에게 여러분의 몸은 움직이는 침대와 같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하며 언제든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몸 위에서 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하며 마치 자신들의 전용 침대처럼 활용합니다. 이는 고양이가 여러분을 얼마나 편안하게 생각하는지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고양이는 잠자는 동안 가장 취약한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그들이 여러분의 몸 위에서 잠을 잔다는 것은 여러분을 완전히 신뢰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고양이에게 가장 안전하고 아늑한 잠자리를 제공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작은 침대 위에서 고양이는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고양이가 몸이 좋지 않을 때 집사의 몸 위로 올라와 위안을 찾기도 합니다. 아프거나 불편함을 느낄 때 그들은 가장 신뢰하는 존재인 여러분에게 의지하려 합니다. 이는 고양이가 여러분에게 보호와 위로를 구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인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만약 고양이가 평소와 다르게 무기력하거나 식욕이 없거나 다른 이상 증상을 보이면서 여러분에게 더 많이 매달린다면 건강 문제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수의사와 상담하여 고양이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는 아플 때도 여러분에게 의지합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때로는 고양이가 특별한 이유 없이 그저 본능적으로 여러분의 몸 위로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들은 그저 여러분과 가까이 있고 싶거나 습관적으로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행동에 심오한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며 때로는 단순한 호기심이나 편안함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의 행동은 예측 불가능할 때가 많습니다. 그들은 그저 여러분의 존재 자체를 즐기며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고양이가 여러분 위로 올라올 때마다 너무 깊은 의미를 찾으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그 순간을 즐기고 고양이와의 유대감을 느껴보세요. 자, 이제 고양이들이 왜 우리 몸 위로 올라오는지 그 이유들을 자세히 알아보았으니 다음으로는 고양이가 몸의 어느 부위에 눕느냐에 따라 그들의 감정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 비밀스러운 신호들을 함께 풀어볼 시간입니다. 고양이의 행동 언어를 이해하는 것은 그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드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부. 고양이가 눕는 위치가 드러내는 감정. 얼굴 또는 머리. 고양이가 여러분의 얼굴이나 머리 위에 눕는 것은 깊은 신뢰와 애정의 표시입니다. 이 부위는 고양이에게 가장 취약한 부분이며 이곳에 몸을 기댄다는 것은 여러분을 완전히 믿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냄새를 맡고 여러분의 존재를 가장 가까이에서 느끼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고양이가 여러분을 자신의 보호자이자 가장 소중한 존재로 여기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머리 위에서 가장 안전하고 편안함을 느낍니다. 그러니 고양이가 여러분의 얼굴이나 머리 위에 눕는다면 그것은 그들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고 신뢰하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배. 고양이가 여러분의 배 위에 눕는 것은 매우 편안하고 안전하다고 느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배는 고양이에게 가장 부드럽고 따뜻한 부분 중 하나이며 이곳에서 그들은 깊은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양이가 여러분을 자신의 안식처로 여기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의 배 위에서 잠을 자는 것은 고양이가 완전히 긴장을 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다고 느끼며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여러분의 배 위에서 웅크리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그들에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깨와 등. 고양이가 여러분의 어깨나 등 위에 눕는 것은 높은 곳을 선호하는 고양이의 본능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곳은 고양이에게 주변을 관찰하기 좋은 높은 시야를 제공하며 동시에 여러분과의 밀접한 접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고양이가 여러분을 신뢰하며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한다는 신호입니다. 어깨나 등은 고양이에게 안전하고 편안한 은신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여러분의 움직임을 느끼며 안정감을 얻습니다. 고양이가 여러분의 어깨나 등 위에 있다면 그것은 그들이 여러분을 얼마나 신뢰하고 여러분의 존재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무릎. 고양이가 여러분의 무릎 위에 눕는 것은 가장 흔한 애정 표현 중 하나입니다. 무릎은 고양이에게 편안하고 따뜻한 공간을 제공하며 여러분의 손길을 쉽게 받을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는 고양이가 여러분과의 신체적 접촉을 원하고 쓰다듬어 주기를 바라는 신호입니다. 무릎 위에서 잠을 자거나 골골송을 부르는 것은 고양이가 여러분에게 깊은 유대감을 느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가장 편안함을 느끼며 여러분의 사랑을 만끽합니다. 고양이가 여러분의 무릎 위에 있다면 그것은 그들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고 여러분의 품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발 또는 다리. 고양이가 여러분의 발이나 다리 위에 눕는 것은 애정 표현이면서도 동시에 독립적인 성향을 보여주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이 위치는 여러분과의 물리적 거리가 비교적 있지만 여전히 여러분의 존재를 느끼고 싶어하는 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고양이가 여러분을 신뢰하지만 때로는 자신만의 공간을 선호한다는 의미입니다. 발이나 다리 위에서 잠을 자는 것은 고양이가 여러분의 존재를 편안하게 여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여러분의 움직임을 느끼며 안정감을 얻습니다. 고양이가 여러분의 발이나 다리 위에 있다면 그것은 그들이 여러분을 얼마나 신뢰하고 여러분의 존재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고양이들이 왜 우리 몸 위로 올라오는지, 그리고 그들이 눕는 위치가 어떤 감정을 나타내는지 깊이 있게 탐구해 보았습니다. 고양이의 행동은 그들의 복잡한 내면 세계를 반영하며 이러한 신호들을 이해하는 것은 고양이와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제 여러분은 고양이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를 더 잘 이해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고양이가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주의 깊게 관찰하고 그들의 언어를 이해하려 노력해 보세요. 고양이와의 유대감은 이러한 섬세한 소통을 통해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